아, 진짜 오랜만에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코로나 시대에 또 이 팬데믹 시대에 많이 바빴다라는 건 되게 감사하죠. 그런데 이제 보니까 음, 비대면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 촬영에 있어서도 어떤 촬영의 생태계도 좀 변- 변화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라이브 중계 시스템 촬영이 굉장히 많아졌고, 또 물론 저희 같은 small production의 이야기입니다. 큰 규모의 어떤 중견 커머셜 촬영들은 정말 많이 줄어들었고, 다만 영화 촬영, 이제 소규모 영화 촬영이라든지 다큐멘터리 촬영 혹은 인터뷰 촬영, 인터뷰를 통한 컨텐츠 제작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근데 저희 이제 촬영 감독님들이 인터뷰 촬영들을 촬영을 해오신 것들을 이제 저희가 보는데, 아, 이게 인터뷰 촬영에 있어서 뭔가 기준점이 좀 모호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은 보통 인터뷰 촬영, 뭐 마스터 클래스 같은 어마어마한 그런 어떤 촬영이 아니고서는 인터뷰 촬영 자체에 큰 예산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뷰 촬영의 촬영팀이 조명과 수음까지도 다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감독님들도 대부분 인터뷰 촬영할 때 조명팀 따로 가고 수음팀 따로 가거나 이런 환경은 없을 거예요. 보통 여러분 촬영 감독님 플러스 한 명 혹은 두 명, 그러니까 저희도 촬영 감독님 두 분에다가 피디 작가 딱 세 명 혹은 네 명의 한 팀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촬영팀 둘이서 라이팅에서부터 수음까지 다 맡아야 돼요. 카메라를 기본적으로 두 대 혹은 세 대 혹은 네 대 요 패키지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촬영 현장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촬영 감독님들이 대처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나름대로 인터뷰 촬영의 정석, 인터뷰 촬영의 정석에 대해서 한번 제가 생각하고 제가 늘 추구했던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어요.
Scene D dash one.
인터뷰의 정석. <laughs> 인터뷰 촬영을 할 때 있어서 제일 먼저 인터뷰어를 어디다 앉힐 것이냐를 고민을 하시겠죠. 그때에 여러분은 무엇을 기준으로 인터뷰를 어디에 앉힐 것이냐 고민을 하셔야 되냐면 배경입니다. 이제 지금 보여지는 이 영상이 큰 auditorium에서 이제 촬영을 한 거예요. 큰 auditorium을 들어갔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어디서 촬영을 해야지 멋있을까? 우리 촬영 감독님들은 대부분 무대를 생각을 하세요. 무대가 있으니까 당연히 인터뷰를 무대를 안 치고 무대를 쓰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니야, 역발상을 하셔야 돼요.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전체를 보지만 이 결과물을 보는 사람은 손바닥만 핸드폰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배경을 인터뷰어로부터 깊이 심도를 표현해낼 수 있는 곳을 선택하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예외의 경우가 있어요. 지금 나오는 이분, 이분은 이제 그 너의 목소리가 보여, 그리고 이제 복면가왕 미국판 프로듀서 크레이그라는 프로듀서예요. 굉장히 유명한 프로듀서인데 이분이 레드 카메라 스튜디오가 헐리우드에 있는데 거기에서 나를 찍어라. 거기가 좀 의미가 있으니까.
대단한데? 복면 누구 누구를 지금 한다고? 인터뷰를?
아, 이제 복면가왕이랑 너의 목소리가 보여 한국 예능을 이제 미국으로 이제 수입해서 리메이크 하시는 분. 네.
들어갑시다. 우리는 레드를 들어가는 거야.
이분이 여기서 찍겠다고 하고 자리를 딱 지정을 한 거예요. 이 좁잖아요. 이걸 다 어떻게 보여줘. 이럴 때 또 하나는 지금 나오는 이분은 전영덕 감독님. 아, 전영, 전영덕 감독님 정말 유명한 분이시죠. 쿵푸 팬더라든지 트롤이라든지, 지금은 소니, 아, 픽사에 계신가? 지금 소니에 계신가요? 지금 픽사에 계신가? 소니에 계신가? 어쨌든 이분은 아카데미 이사님이세요. 아카데미에서 상 받는 사람을 추천하는 분 중에 한 분이신 거예요. 굉장한 촬영 감독님이시죠. 이분을 인터뷰하는데 이분도 아, 나 이 배경에서 찍으면 좋겠어. 이럴 때에 어떻게 하느냐. 자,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최대한 인터뷰어의 배경에 따라서 인터뷰의 위치를 선택한다. 그때 가급적이면 심도를 표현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도록 한다. 두 번째는, 아, 여러분 이거 많이 놓치는데 아이 레벨이에요. 아이 레벨 되게 중요해요. 그냥 무작정 아이 레벨을 맞추는 것도 아니에요. 아, 배경에 따라서 이렇게 낮췄더니 저 배경이 멋있어 보이네 라고 아이 레벨 맞추는 것도 절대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화각에 따른 아이 레벨의 높이를 통해서 다이나믹을 구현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제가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일 번 카메라 이십사 밀리미터로 웨이스트 샷 찍겠죠. 이 번 카메라 오십 밀리미터로 버스트 샷 찍겠죠. 삼 번 카메라 이백 밀리미터로 클로즈업해서 클로즈업 샷 찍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육 밀리미터로 사 번 카메라 풀 샷 찍겠죠. 이게 기본이라면 그냥 제가 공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번 카메라 오십 밀리미터를 아이 레벨에 맞추고요. 그걸 기준으로 화각이 클로즈업이 될수록 아이 레벨을 높여줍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삼 번 카메라 클로즈업 샷은 아이 레벨보다 오십 밀리미터보다 높게 설정이 되겠죠. 이렇게. 일 번 카메라 이십사 밀리미터 웨이스트 샷은 아이 레벨보다 살짝 낮게, 사 번 카메라 십육 밀리미터 풀 샷은 혹은 knee shot은 완전 로우 앵글로. 이 기준을 잡아주면 아이 레벨에 따른 다이나믹이 생겨요. 근데 이걸 생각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게 되게 애매해져요. 근데 찍을 땐 몰라요. 근데 편집할 때 보면 아, 뭔가 애-, 뭔가 좀 정돈이 안 됐는데? 그게 바로 아이 레벨을 안 맞춰서 그런 겁니다.
이백 밀리미터의 아이 레벨이 이 정도 된다면 오십 밀리미터 아이 레벨은 이 정도, 이십사 밀리미터 아이 레벨은 이 정도, 십육 밀리미터 아이 레벨은 이만큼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인터뷰를 촬영할 때 정면으로 찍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정면 찍지 않죠. 보통 살짝 비스듬히 해서 시선을 이쪽에 보게 만들죠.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번 카메라 오십 밀리미터 버스트 샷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인터뷰어가 바라보고 있는 각도가 쭉 뻗어나갈 때 카메라가, 어, 요 위치에 있잖아요. 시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시선 바라보는 각도에서 이 구십 도 안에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이 면에서 여러분들이 좌측으로 구십 도 안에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카메라가. 그런데 우측으로 구십 도 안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지금 우측 구십 도에 벗어난 인터뷰 촬영이에요. 이렇게 찍어올 때가 있어요. 이렇게 시선은 여기를 보고 있고, 어, 이거 좀, 전 개인적으로 좀 이상하더라고요. 지금 요게 제 좌측 구십 도 안에 들어간 거죠. 보통 이렇게 찍겠죠. 버스트 샷을. 그리고 인터뷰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 예, 예, 예. 맞나? 네, 안 보이니까 모르겠네. 어쨌든 그거 중요하다는 거. 일단 그렇게 한번 시작을 하면, 어, 클로즈업 샷을 어디다 놔도 편해지고 풀 샷도 어디다 놔도 편해져요. 이 번 카메라 오십 밀리미터 버스트 샷을 구십 도 각도만 잘 맞춰주면 나머지는 어디다 놔도 편해져요. 자, 그 다음 이제 조명, 조명 들어가겠습니다. 촬영팀 두 명 나가는데 뭐 어마어마한 라인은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저희는 딱 요거 두 개 가지고 갑니다. Key light, fill light 두 개만 가지고 가요. 어떤 걸 쓰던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key light는 어퓨처 삼백 디 마크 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디퓨저를 사용을 해서요. 돔을, 아, 돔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돔이 좋아요. 돔을 사용을 해줘야 돼요. 돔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만들어 주는데 당연히 아이 라이트를 만들어 주는 거죠. 이 눈에 비치는 거, 지금 보여지는 요 눈에 비치는 반짝반짝 샷, 아이 라이트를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한데 아이 라이트과 동시에 어두움을 표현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 라이트만 만들어 주면 안 돼요. 아이 라이트과 동시에 이 어두움을 같이 만들어 주면 돼요. 하나로도 만들 수 있어요. 이 라이트 하나만 있으면 어느 정도 만들어집니다. 나머지 하나를 뭘 가져가냐면 필 라이트를 써야죠. 필 라이트는 엘이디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 어디 거지? 드라캐스트 건가? 이거 같은 저희는 이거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발열도 없고 엘이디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 이거, 이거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저렴해. 가격이 싸. 얘는 뭘 만들어주냐? 헤어 엣지, 어깨 edge, edge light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두 개만 만들어주면 인터뷰 라이팅 끝. 아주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음인데 사운드인데, 사운드는 이제 보통 사운드 감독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붐이 메인으로 사용을 하시고 그다음에 lavalier로 이 옷 속 안에다가 백업으로 사용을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저희가 붐 마이크 쓰기가 쉽지는 않아요. 붐으로 쓰려면 사람이 한 명은 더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인터뷰 때 붐 마이크를 쓰는 게 풀 샷을 사용을 못 해요. 그러면 오히려 차라리 좀, 좀 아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lavalier로 두 개를 사용해요. lavalier 두 개로 백업을 사용을 하는데, 하나는 옷 속 안에다가 붙여놓고, 이걸 밖에다 걸면 보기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옷 속에다 붙이고, 하나는 넥타이나 아니면 요 옷핀, 요 칼라 속에 집어넣어요. 테이핑에 대해서 옷 속에다 어떻게 부착할지 막막해 하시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영화 촬영할 때는 이제 이게 밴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성이든 남성이든 편하게 하는데,
All right, scene one, lion tail, take one, speed.
Scene one L, take one.
이거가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주로 쓰는 게 요, 요 쓰리엠 테이프 있죠? 요 쓰리엠 테이프. 요거를 사용을 하는데, 꼭 쓰리엠 테이프 요, 요걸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안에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까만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붙여도 소용이 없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툭툭거리면 소리가 나니까 요거를 스쳐도 소리가 안 나니까 요 위에다가 이렇게 반드시 붙여주고, 또 하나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끝에 마이크 수음 부분이 이 dead cat 끼는 부분들이 나오지 않게 이렇게 숨겨지게, 이 안에 숨겨지게. 그리고 나서 요 짧은 부분 있죠? 짧은 부분. 짧은 부분을 떼서 살에 붙이는 게 아니고 옷에다 붙이는 거예요. 옷에다가. 그러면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쓰리엠. 이게 쓰리엠만 그래요. 여기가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살에 쓸려도 소리가 나질 않아요. 하나는 중앙에, 하나는 왼쪽으로 얘기한다, 오른쪽 얘기한다 했을 때 이쪽에다가 심어준, 주게 되죠. 음, 오늘은 이제 인터뷰 촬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요 세 가지 공식만 여러분들이 딱 있으면, 파악이 되면 뭐 그때그때 인터뷰 촬영을 준비하는데, 뭐 세팅하는데 이십 분도 안 걸리게 다 완벽한 구도와 완벽한 배경과 완벽한 라이팅과 완벽한 수음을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결국 시간이 곧, 시간 세이브가 곧 돈 세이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